장난?
그냥 너네 남자애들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진짜. 막 바지 들어 올려가지고 막 바지 찢어지게 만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찢어지기까지는 안 해.
씨.
막 알죠 이게.
<laughs>
얘기해 주지 말고.
그 정도까진 아는데. 하자. The architect took the curved lines. 여기 해석은 다 있으니까 뒤에 거 볼게요. 할 수 있도록 곡선을 가져왔다 라고 했어. 진우야, 뭐라 썼어?
So that could enjoy.
Enjoy.
아.
Enjoy 아니고 enjoy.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Could enjoy.
예?
네.
Enjoy가 다
Enjoy야.
enjoy.
네. 자, 2번. 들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이야. 세진아.
잠시만요.
아, 우진아.
근데 왜
아, 저 다 적었어요.
그럼 빨리 해.
So that everybody listen.
Everybody도 괜찮고요. 여기서는 everyone이 원래 답입니다.
센스가 안 맞잖아, listen이면.
어, every 썼는데.
그리고 could hear입니다.
에? 근데 every 띄고 one 아니에요?
네?
뭔 개소리야.
듣다는 hear이랑 listen to 뭔 소리야? 뭐라고?
애초에 everyone이 단어야.
Everything은 아니네요.
<laughs>
아니, every 띄고 one.
아니야. 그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Everybody. 요렇게.
음.
자, 3번. 다음 일찍 일어나, 아, 그 에밀리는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우진이?
So that she could wake up.
지가 일어나는 거야. 지가. 근데 뭐랄까? 일찍 일찍 그래, wake up. 여기서는 굳이 안 구분이 안 돼 있으니까
원래 답이 뭐예요?
get up.
아, 아,
에밀리아 적어도 돼요?
이게 조금 다른 게 wake up, get up도 되고 wake up도 되는데 왜냐면 여기선 구분을 시키지 않아서. 근데 이게 왜 쌤이 순간 멈췄냐면 get up은 신체적으로 몸이 침대에서 일어나는 거야.
오이,
몸이 일어나는 거고
몸이 일어나는 거.
아.
wake up은 잠이 그냥 깨는 거야. 잠 자체가 깨는 거야.
신체적으로 몸이 일어나는 게 뭔 소리예요?
Wake up, wake up.
그러니까 get up은 침대에서 나오는 것까지를 얘기를 한다고.
아, 핸드폰 드는 시간까지.
잠자리에서 나오는 것까지. 아니, 그것도 포함이지, get up. 어쨌든 몸이 깨서 침대와 분리될 만큼 일어난 걸 get up이라 얘기하는데 wake up은 진짜 잠에서 깨는 것만 얘기를 해.
아,
다음 4번. 케이크를 구울 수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따뜻한 우유를 마신다. 채윤이?
So that she can bake가 아니라 sleep.
그렇지. So that she can.
Bake 아니에요?
아니, 그건 5번이잖아. 그건 5번이라고.
아, 아, 그래, 아, 그러네.
지금 우리 4번이야. 내가 헷갈렸었잖아.
아, 그러네.
네, 케이크를 <laughs> 구울 수 있도록. 희연아.
So that
그렇지.
Bake 맞아요.
아니 근데 순간 아니요 5번이 눈에 잘 띄어가지고.
다음 6번. 시험에 통과할 수 있도록. 진우.
So that she can pass.
음흠. 다음 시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진.
So that Yumi can keep.
So that she 하면 되는데.
유미를 적으면 안 돼요?
옛날 안 적어요.
왜요?
이름 두 번 말하지 않아요. 영어는.
왜? 아.
넌 한 번도 틀렸어. Stay예요? Keep 안 되고.
너 그러면 3번에 에밀리를 적었지.
Stay healthy, keep healthy. Stay healthy가 너네 숙어라서 그래.
아, 그래요?
건강을 유지하다.
왜 영어
그럼 틀린 거예요, keep은?
세진이 웃기노.
Keep healthy. Keep은 아니다.
왜요?
야, keep이라며.
안 돼요.
유지하다라며요.
<laughs>
아이한테 물어본 거였어. <laughs> 전파자였네.
얘가 keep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나 모른다고 그랬잖아.
네, 니네가 알아서 해야지.
그래.
아니, 아니.
너 잘못이지.
8번. 신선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우진아.
You can.
So that we can have. 갑자기 허리를 왜 만져?
저요?
<laughs>
네, 저
이도 괜찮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면서 기침했는데 입 막고 기침했는데 코피가 나는 거예요.
네. 응.
오!
그냥 기침하면서 이렇게 팍 했는데
코딱지 남겼다.
허리가 다쳤어?
허리에 세면대를 박아가지고 코피도 나고 허리도 아프고 그랬어요.
근데 허리에 세면대를 박았다. 세면대에 허리를 박아야지.
멍청한 거.
<laughs> 9번. 네, 항상 신선한 공기를 얻기 위해서. 채윤이.
2층.
So that I can get.
오케이.
너 내 이름 부르지 마.
So that I can.
응!
설레는데 왜 못 부르게?
기분 나빠요.
<laughs> 아, 웃겨.
아니!
자, 보호할 만큼 충분히 튼튼하대. 희연아.
So, 아니, strong energy
너 왜 웃냐?
Enough.
enough to protect.
다음. 충분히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 만큼 충분히 똑똑하대. 진우야.
Smart enough to solve.
오.
아, 채점을 해야 되는 거구나.
다음. 충분히 키가 크지 않다. 천만에 닿을 만큼. 세진.
Too enough to tall?
뭔 소리야? Tall enough. 왜 to가 먼저 나와? 형용사가 나와야지. Tall enough to reach.
황예진 뭐야?
<laughs> 황혜진한테 물어본 거였어.
누구?
황예진이라고 저희 중학교에 내신 가장 높은 애 있는데 걔가 제 옆자리여서 걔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걔가
네가 잘못 알아들은 거 아니고?
그래, 예진이 그럴 수가 없어.
맞아. 그랬나?
응.
13, 뭐야, 바보야? 착한 거야, 바본 거야? 13번. 책을 담은 만큼 충분히 크다. 우진아.
Big enough to
다음은 모르겠어.
아, carry.
어. Put 안 돼요, put.
잠깐만.
네.
아니 내가
Lift 안 돼요, lift?
책을 담을 만큼. 이러려면 put in 10 books 이렇게 내야 되거든. Put, 왜냐면 this bag 하 이게 어려워지는데 이렇게 되면.
음.
Carry는 되는데 10 사실 이것도 담을 만큼 충분히 크다기 때문에 carry가 직역이 된 건 아니야. 그래서 좀 애매하긴 한데 put이 들어가려면 put in까지 같이 나왔어야 돼.
아하.
하, 인생 노래방.
14 번. 들어올릴 만큼 충분히 힘이 세다. 희연아.
저 아니에요?
아, 채윤이야. Sorry.
Strong enough to lift.
오케이.
이형이야.
뭐? 이용량?
그 뒤에 것도 황현 씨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그럼?
아니야. Lift가 그 lift인가 하면서 적어놨는데 맞았어.
15번. 통과할 만큼 충분히 작다.
Small enough to 다음 했어요.
Small enough
To.
to 하고 뭐뭐를 통과하다. Go through.
아.
Through. 다음 16번. 운전할 만큼 충분히 나이가 많지 않다. 진우.
Old enough to drive.
유이.
어저라노.
아니.
맞아요.
자, 다음 91페이지로 갈게요.
네.
아, 영어 너무 어려워.
자, so that을 사용해서 한 문장을 연결하시오. Will you open the window? I want to feel the fresh air 이라고 돼 있어요. 자, so that이 우리가 뭐야? 이게 목적이잖아. 그쵸?
네.
목적을 원할 거야. 그럼 목적이 뭐야? 내가 신선한 공기를 느끼고 싶기 때문이잖아?
네.
그럼 어디 붙이면 돼? 그냥 바로 뒤에 붙이면 돼.
Window 뒤에.
그쵸?
네.
오케이.
So that.
게이라.
네?
오케이.
오케이.
하고 물음표는 맨 뒤로 빼면 되죠.
쌤.
왜?
쌤은 1억 모아두신 적 있어요?
진짜.
아, 왜 자꾸 물어봐?
남의 자산을 물어봐.
<laughs> 진짜 쓸데없는 걸 자꾸 물어봐.
다음. The girl saved money. She wanted to travel with her friends.
어.
그녀의 친구와 함께 여행 가길 원하는 게 목적이니까 so that을 넣으면 되고 사이에.
오케이.
근데 want 말고 can으로 쓰면 안 돼요.
아, 이거 우리가 안 고쳤구나. 내가 이걸 안 가르쳐 줬네.
그쵸?
어, 맞아.
헤헤.
Want를 can으로 고치고 얘는 could로 고치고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so that을 넣었는데 wanted to를 could로 고치고.
오케이, 이거.
그걸 안 가르쳐 줬네. Get out of the fire 하면은 뭐뭐에서 벗어나다.
오, 추워. 나가다.
맞아, 나가는 거지.
쟤 왜 저러는지 아는 사람.
악당처럼 웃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왜?
네, 멋있잖아요.
왜?
아니? 케빈은 이 상자들을 옮길 만큼 힘이 세다. 다시 진우 Kevin is.
왜 저예요, 근데?
<laughs> 몰라, 내 맘이야.
아니 왜요?
왜? 빨리 해.
저 안 하고 싶어요.
빨리 시켜.
Strong enough to carry this box.
Boxes 잘했어.
박스.
아닌데 왜 저예요?
그냥 strong enough to carry these.
박시스.
그치, boxes. 다음
아, carry 안 된다.
노래 대회에서 우승할 만큼 재능이 있다. 김새.
잠시만요. 아,
우진아.
저 됐는데.
빨리 해, 새끼야.
양보해줄래?
빨리 해.
수민 is talented enough
어. 음흠. 음흠.
to the singing 아, she 아, win
네. 동사, 동사, 동사. 우승하다. 어, 우승하다. 그렇죠. Win. 어디에서? In the singing.
to the in the singing contest.
Yes.
오? 이는 안 적었다.
나도.
나도.
다음. 이해할 만큼 충분히 쉽다. 우진아.
Easy enough to는 안 봤을 텐데 children.
어, 뭐 빼먹었다. Easy enough. 아이들이 이해를 하니까 to부정사 앞에 와야겠지.
아, to부정사 앞으로 뭔가 enough for children.
그치? 그렇지. For children
또 떨었어요, 이번에는.
아,
to understand.
아비오.
의미상 주어.
확실히 영어 선생.
오, 끝났어.
땅땅땅땅땅.
끝났다.
동그랑땅땅땅땅.
쉴까요?
요것만 적고, 요것만 적어보 쉴까요?
쉴까요?
뭐야, 끝났어, 영어. 내일 마저 풀이 할게요.
땡!
네.